자, 어제도 저희가 이 시간에 다뤘었는데요. 오늘도 의사 피살 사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세원 교수를 살해한 피의자가 결국 구속됐습니다. 아, 그런데 피의자가 범행 동기는 물론이거니와 미안함이라든지 반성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뭐 자신이 나온 뉴스를 보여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기도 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상태가 어떤지를 정확히 판단해 봐야 됩니다.
예.
진짜 이제 일 년 넘게 약을 먹지 않아 갖고 일종의 진압력 장애라고 해서 자기가 진짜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것은 정확히 그 전문가들이 판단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 영역은 차치하고라도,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반대일 수도 있죠.
네.
왜냐하면 자기가 한 행동이 너무나도 엄청나기 때문에 그 현실로부터 탈피하기 위해서 그 아예 그 흔히 말하는 인식 자체를 안 하는 것처럼 할 수도 있는 거.
도피하고 싶어서, 예. 음.
두 가지 가능성이 다 존재하거든요.
네네.
요건 이제 흔히 말하는 심리적 평가, 정신적 평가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예. 범죄 동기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이게 뭐 우발적이냐 계획적이냐를 놓고도 지금 논란이 있는데 일단은 이 흉기를 가지고 간 거부터가 일단 계획적인 범죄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이거 계획적인 범죄로 보는 게 맞죠. 예를 들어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다가 갑자기 우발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책상 같은 데 보면 뭐 상패 같은 거 있잖아요.
예.
뭐 그런 걸 잡아서 이렇게 가격을 했다.
네네.
이러면 이제 우발적인 범죄로 볼 수도 있는데 지금 품속에 흉기를 가지고 갔답니다.
음.
근데 흉기가 집에서 뭐 과일 깎을 때 쓰는 과도 이런 게 아니라 한 삼십삼 센티미터가 넘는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럼 그거 진짜 흉기입니다. 그런 칼을 집에 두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그럼 이거는 애초부터 이제 어떤 특정 어떤 의사를 해하기 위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갔다고 보는 것이 맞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는 계획적 범죄로 보는 것이 맞고, 우발적인 범죄와 계획적인 범죄 형량이 달라지느냐?
음. 네.
다르죠.
예.
그러니까 살인이나 폭행 이런 인사사고가 나는 범죄에 있어서 이제 양형 법원에서 만든 양형 기준을 보면, 양형위원회에서 만든 기준을 보면 특별 가중사라고 있거든요. 거기 보면 이제 계획적인 범죄, 이게 제일 안 좋은 겁니다.
음. 네.
감경사유에는 우발적인 범죄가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죄라도 이게 우발적으로 죄를 저질렀느냐, 계획적으로 저질렀느냐, 이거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살인 같은 경우에 뭐 고의범, 과실범하고 이제 그 안에서 고의범 안에서 우발적인 범죄, 계획적인 범죄 이렇게 이제 양형에서 나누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죄 자체가 달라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우-, 계획적인 살인은 일 급 살인이 되는 거죠. 속된 말로 일 급 살인, 이 급 살인, 삼 급 살인 이렇게 나누고, 독일 같은 경우는 이제 모살, 고살, 과, 과실 이렇게 세 단계를 나누는데, 그러니까 일 급 살인, 그리고 이제 독일로 치면 모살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계획적인 어떤 살인 행위를 그렇게 평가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똑같은 살인죄긴 하지만 이거 양형, 양형 기준표에 따르면 굉장히 특별가중사를 안 좋게 보이기 때문에 글쎄요.
네.
이 사람이 지금 뭐 조현병 환자고 뭐 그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과연 법정에서 심신미약이 받아들여질까?
음.
만약에 공주치료 가면서 보내면 나올 겁니다.
음.
공주치료 가서 합숙하면서 의사들이 판단할 때는 이 사람은 지금 말하는 거로 봐서 아, 조현병 환자다, 정신적으로 안 좋아, 심신미약 있어라고 판단은 나올 거예요, 의학적으로는.
네.
근데 심신미약을 결국 결정하는 법정이거든요. 법원이거든요. 법원이 그 의사의 어떤 공주치료 가면서 결과를 참고를 해서 법원이 결정하는 건데, 글쎄 제가 재판장이라면 심신미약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음.
저라면.
예.
글쎄, 뭐 조울증을 앓고 있었다는 부분이 어떻게 이제 판단이 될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의료계에서는 일단 이런 비극을 반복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임세원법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그 교수님들한테, 의사 교수님들한테 진료를 받을 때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문 공간이 막혀 있죠.
예. 음.
근데 이제 보통 이런 정신과라든가 이런 데는 뒤쪽 공간이 튀어져 있는 형태로 바꾼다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뒤쪽 문도 열릴 수 있게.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그렇죠.
음, 그러니까 대피를 할 수 있도록.
이제 들어가는 문하고 바깥 나가는 문이 분리돼 있고 환자가 상당히 흥분을 했을 때 선생님도 뒤쪽으로 대피할 수 있는 그런 열린 공간 형태로 돼야 되지 않냐.
예. 음.
사실 근데 그건 사실 뭐 병원의 투자라든가 비용이 많이 들지만 어쨌든 그건 법적으로 어떤 규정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 신경정신의학회 그쪽 분들이 마-, 말씀하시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보안 요원들, 말하자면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보안 요원들 추가 배치라든가, 또 하나는 이제 그 배치를 하려면 또 비용이 드니까 그런 두 가지 형태로 얘기가 되고 있는 거고요.
예. 예. 그렇죠. 예.
또 하나는 이제 이 제지할 수 있는, 그러니까 흥분한 사람을 제지할 수 있으려고 하면은 그게 경비원이 돼야 되는지 아니면 청원경찰이 돼야 되는지에 대한 법적인 논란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음.
그러니까 청원경찰은 일종의 공간적 사법권이 있거든요.
네네. 예.
근데 병원에 공간적 사법권을 드린다는 것은 사실 문제가 병원에서 싫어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음.
그럼 경비원이 그냥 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삼성병원 같은 데는 우리나라 최고의 경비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사람들은 사법권이 없거든요.
없다. 예.
그러면 이 중간에 어떻게 특별법을 만들어갖고 할 것인가 아니면 그것을 시행령으로 할 것인가에 대한 논란이 분명히 존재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지금 청원 경찰 문제는 이미 이 청원 경찰 배치를 의무화하는 법안이 발의가 됐는데 아직 국회를 통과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이것도 돈 문제 때문인 건가요?
음, 그렇죠. 돈 문제도 있고, 예를 들면 이제 병원에 이런 것들을 의무적으로 배치하게 하게 되면 이제 일반 병원 같은 경우는 그 병원의 어떤 저 인건비 부담이 있고, 예를 들어 국공립병원 같은 경우는 역시 이제 예산 투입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이제는 저 돌이킬 수 없는 대세죠.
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저희 법정 들어갈 때 보면 항상 이 금속 탐지기가 있어요.
네.
금속 탐지기가 있고 다 이제 출입자들 이렇게 다 검사합니다. 공항에 있는 그 금속 탐지기 가지고, 그리고 소지품들 이제 그 엑스레이 투시기로 검사를 하고.
예, 예. 음.
그게 원래는 안 그랬거든요. 제가 변호사 처음 할 때만 해도 그런 거 없었어요.
네.
근데 몇 년 전에 생긴 거죠. 왜냐하면 법정에 자꾸 소란이 일어나고 아무래도 법정은 좀 그런 측면들이 있지 않습니까?
억울한 사람들이 나오기 마련이고요.
아, 그렇죠. 어쨌든 재판이란 거는 누군가는 지는 결과를 가져오니까.
예. 네네.
그래서 그런 항의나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생깁니다. 또 판사실 뛰어 올라가서 판사들한테 항의하는 사람도 있고 해서.
예.
그러니까 속된 말로 물도 못 가지고 들어가요, 법정에는.
음.
왜냐면 물 뿌리고 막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도 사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무던히 그냥 넘어갔죠. 뭐 그러려니 하고.
음.
그리고 병원은 법정에 비해서 워낙 더 많은 사람들이 오고 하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얼마 전에 응급실에서 사고가 굉장히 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응급실 폭력 같은 경우는 형량을 강화하는, 처벌을 강화하는 법률이 아마 연말에 통과됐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연말에 그 법 통과가 아마 제가 알기로 이십칠 일인가 통과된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한 삼 일 있다가 사 일 있다가 삼십일 일 날 이상으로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특히 이제 정신과 쪽에는 워낙 이 잘못 이런 약간 상태가 안 좋은 사람들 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일반 다른 과에서도 분명히 의료 행위에 대해서 좀 불만을 품은 사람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이 이런 부분에 노출되고 있는데, 이게 뭐 반드시 의사가 뭐 우리 직접은 전문직이고 그러니까 의사를 더 보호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병원에서 의사에 대한 어떤 환자들의, 환자의 의사에 대한 폭행과 어떤 이런 뭐 살인행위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의사가 다친다.
음, 음. 예.
그럼 결국 누가 피해봅니까?
음.
환자들 피해봐요.
네.
그러니까 내가 선생님한테 진료, 응급실에서 진료받아야 되는데 응급실 선생님이 다른 주취폭력자한테 당해가지고 진료 못하면 거기 응급실에서 진료 대기하고 있는 다른 환자들이 피해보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의사에 대한 어떤 폭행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방지하는 방책이 필요하지 않은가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아마 이제 종합병원 이런 곳에서 저는 법정과 마찬가지로 최소한 금속 탐지기 같은 것들은 좀 이제는 설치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네. 음.
입구에.
예. 자, 이번 사건으로 의료진의 안전에 대한 그런 보호 차원의 대책들이 마련돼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그런데 한편 이 임세원 교수, 고 임세원 교수의 유가족들은 이번 사건으로 정신질환자에 대한 낙인은 없어야 된다, 이런 뜻을 밝혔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자신의 직업을 소명의식을 가지고 하고 있고 사회적 낙인 없이 고통받는 사람들은 치료받기를 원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사실 뭐 유가족 입장에서는 하루아침에 이렇게 가족을 허망하게 잃은 것만 해도 어, 정말 안타깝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 텐데 이런 발언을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원래 임세원 교수님이 원래 살아생전에 그 지론도 그러셨고 사실 뭐 통계적으로도 정신질환자에 의한 범죄율이 보통 사람보다는 훨씬 더 낮습니다.
예. 네.
반 정도만 낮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의 사회적 낙인이 찍히는 것을 임세원 교수님도 지금 돌아가셨지만 바라지 않을 거라고 하는 것이 그 가족들의 주장이고 실제로는 맞죠.
예.
맞는데 이제 지금 이제 돌아가신 후에 이런 말씀을 가족이 한다는 건 사실 어렵지만은 결국은 유죄를 받드는 것이 가족의 도리라고 생각해 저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저 진료실에 사실은 대피 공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임 교수가 대피를 하면서도 주변 또 의료진들까지도 챙기고, 그리고 이 장례식장에도 물론 환자에게 이런 어 정말 난데없는 이런
그렇죠.
네.
사건을 겪게 됐지만 그래도 또 진료를 받았던, 오래전에 진료를 받았던 환자들도 조문을 올 정도로 자상한 의사 선생님으로 알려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 사실은 저 경찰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이게 수사했던 경찰들이 씨씨티비 확인해 보면 만약에 사람들 많은 쪽으로 계속 도망갔으면 이 사, 이분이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결국 이제 본인은 급하게 뛰어나와도 그러면 이제 누군가 희생자를 찾으려고 할 텐데 그러면은 못 모르고 그냥 앞에 이제 대기하고 있던 간호사들이 다칠 수도 있다라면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다른 사람을 조금 더 생각하다가 본인이 이런 좀 안타까운 저 사고가 일어난 건데, 글쎄 우리가 이 사건에서 한번 두 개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하나는 앞서 이제 우리가 나왔던 대책들은 사실은 의료진의 폭행에 대한 대책이에요. 그러니까 보호하기 위한 거, 예를 얼마 전에 있었던 응급실 폭행 같은 그런 부분.
의료진을 보호하기 위한, 예. 네네.
근데 이거는 단순히 이제 의료진에 대한 어떤 이런 폭행이나 어떤 더 나아가 살인, 이거를 좀 막아야 된다는 걸 넘어서서 포커스를 정신 이상자의 어떤 범죄에 맞추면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거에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네네.
어떤 것보다 더 근본적으로 더 중요한 문제 그 부분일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신 이상자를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해서 무조건 어, 당신 이상한데 죄 지을 것 같아? 무조건 잡아낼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방치해둘 수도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 사건 그렇죠. 몇 년 전에 뜨겁게 있었던 저 그 젠더 갈등까지 일어났던 강남역 살인 사건 그렇죠.
네.
그리고 작년인가요? 저 어디 경상도 어디서 그 정신이상자 그 난동 피운다고 경찰에 출동했다가 상황 종료돼서 돌아왔더니 그러더니 이제 그 출동한 경찰한테 흉기 돌라가지고 사고 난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정신이상자에 의한 어떤 범죄가 계속 나옵니다.
음.
이거 어떻게 할 건가? 저는 이게 더 중요한 문제라고 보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무조건 뭐 좋은 얘기만 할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한 좀 근본적인 대책을 좀 내놔야 될 때가 있다.
예. 음.
물론 정신이상자들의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는 건 안 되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에 의해서 피해가 계속 발-, 어느 정도 계속 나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좋은 얘기만 해서 이 문제를 좀 외면하고 갈 수는 없는 시점에 왔다.
그렇죠. 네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이 정신질환자들에 대한 낙인 찍기라는 그런 불필요한 오해가 없이 임세원 교수의 뜻을 받들어서 어, 이런 정신질환자들에 대한 어떤 뭐 낙인이라든지 사회적인 편견이 없이 그러면서도 또 의료진들의 보호, 안전까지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좀 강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